신라님을 만나러 가야 하는데 불안한 기분이... 문득 무서운 상상을 하고 말았어. 설마 그 퍼질러 누워 자던 정령들처럼 신라님도 게을러진 건 아니겠지? 지금까지 모습을 보이지 않으신 건 그것 때문인가? <laughs> 아니야, 그럴 리 없어. 그렇다는 증거도 없잖아. 가기 전까진 모르는 거야.
라이카 씨, 저 신라님을 만나고 왔어요.
뭐? 벌써 만나고 왔다고? 해, 행동력이 좋네. 신라님하고 무슨 얘기했어?
실은 그게 좀 충격적이어서
빨리 말해줘.
최선을 다해 놀고 계시더라고요.
뭐?
만화책을 보느라고 저한테 관심이 없으셨어요.
만화책?
백 권까지 있고 아주 뜨거운 배틀물 장르 만화책인데 이번에 영상화도 된다고 하네요.
그런 건 안 물어봤어. 신라님 얘기나 더 해줘.
제가 이러면 안 된다고 설득해봤는데 소용없었어요. 거기다가 저를 마지막으로 손님을 받지 않겠대요.
어째서?
기껏 반겨줬더니 옆에서 중얼중얼 귀찮게 한다고. 아무튼 지금의 신라님은 하루 종일 누워서 놀기만 하는 큰일 난 상태예요.
그, 거짓말. 신라님이 그럴 리가 없어. 신라님은 멋있고 침착하고 아름다운 최강의 정령이라고. 으아!
이, 이런 하위 정령에게 고위 정령은 엄청난 존경의 대상이었지. 내가 너무 섣부르게 소식을 알려줬나. 하, 배려가 부족했어.
으아! 말도 안 돼. 그럴 리가 없어. 신라님이 그런 한심한 정령이 되시다니. 그럼 그 정령들한테 했던 것처럼 신라님도 전기로 지져버려야 하나? 아니야, 그럴 순 없어. 그렇게 되셨다 하더라도 여전히 그분은 나의 우상. 신라님은 내가 존경하는 정령이고 나의 리더시니 공격하는 건 도리에 어긋나는 짓이야. 다른 방법을 찾아보자. 폭력적인 방법 말고.
이거 참 이상한 고민을 하고 있네.
넌 전에 만난 그 수인?
난 코미야. 너는?
난 라이카야. 그보다 전에 만날 때도 궁금했던 건데 왜 수인이 모나티엄에 있어?
이유는 몰라도 돼. 코미가 모나티엄에 온 건 아르바이트를 하기 위해서라는 걸 말이야. 그보다 너도 정령인데 정령산에 없고 모나티엄에 있잖아?
뭐 그렇긴 하지. 알려줘서 고마워.
아무튼 혼자 중얼거리는 걸 들어봤어. 아주 우스운 고민처럼 보이는데, 맞지?
우습다니! 너 혼나고 싶어?
오호라, 조금만 건드려도 쉽게 화를 내는구나. 어느 호랑이 하나가 생각나는걸.
화가 안 나게 생겼어! 아주 중대한 고민이라고!
흐, 네 대장을 그 전기로 지져버리면 소동은 다 끝나잖아. 그런데 이상한 감정 때문에 주체하고 있으니.
이상한 감정이라니! 신라님을 존경하는 올바른 마음이야.
왜 이렇게까지 존경해? 신라가 그렇게 대단해? 전에 봤을 땐 무서워 보이기만 했는데.
무섭지 않아! 내가 신라님을 존경하는 건 말이지, 이런 일이 있어서야.
잘 모여줬다, 하위 정령들아. 내가 이번에 모이라고 한 건.
신라님, 설마 그 사건 때문인가요?
그래. 정말이지. 그건 엄청난 사건이었지.
그만! 왜 멋대로 과거 회상을 시작하는 거야?
으, 응.
깔끔하게 두 줄이나 세 줄로 요약해서 알려줘. 코미의 시간은 소중하거든.
아, 응. 첫째, 신라님은 아주 강해서 우리 정령들을 괴롭히던 나쁜 녀석을 혼내줬었어.
나쁜 녀석이 누군지 궁금하긴 하지만 들어봤자 누군지 모를 테니 묻지 않겠어.
둘째, 그러고도 뽐내지 않으시고 모두 무사해서 다행이라며 걱정부터 해주셨지.
코미였다면 바로 잠자러 갔을 텐데 대단하구나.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위 정령 하나하나 모두 이름을 기억해주시고 언제나 일을 도와주셔.
으이, 그건 아주 피곤한 상사인데. 난 그런 회사에선 일하고 싶지 않아.
어? 피곤한 상사? 그, 그렇지 않아!
아무튼 신라를 존경하는 이유는 잘 알았어. 그럼 이젠 왜 신라를 못 공격하겠는지 알려줘.
여태까지 얘기해줬잖아! 그보다 내가 왜 네 질문에 열심히 대답해줘야 하는 거야? 넌 하나도 관련 없잖아.
응? 그야 코미는 똑똑하니까. 너 같은 바보 정령이 고민하고 있으면 도와주는 게 당연하지. 웃긴 고민이라면 크게 웃어주고 슬픈 고민처럼 보이면 슬쩍 도망치는 게 코미 특기야. 네 고민은 다행히 웃긴 고민에 속해서 지금 실실 웃으며 도와주고 있어.
내 고민은 안 웃겨! 아주 진지한 고민이라고!
그치만 아주 명확한 해결 방법이 있는데 애써 눈을 돌리고 있잖아. 네 전기로 지지면 다 해결될 것을 굳이 어려운 길로 돌아가려고 하고.
그, 그치만 신라님은 잠깐 헤매고 있으실 뿐이니까 이런 과격한 방법까지 쓸 필요는...
근데 너 다른 정령들은 고민도 없이 공격했잖아. 왜 신라한테만 망설여?
그건 그거고 이건 이거지!
그거랑 이거는 뭐가 다른 거야?
뭐가 다르냐고? 신라님은 고위정령이고 걔네는 하위정령이잖아.
음, 그게 아니야. 그런 걸 물어본 게 아니라고. 설령 거기 있는 게 나이야 백 명이었어도 넌 분명 번개를 내리쳤을 거야.
안 그래!
나이야가 백 명 있는 걸 보면 도망가야 하는데 번개를 내려치다니 넌 무섭고 이상하구나. 신라는 하나밖에 없는데도 겁을 먹고 말이야.
아, 대체 뭔 소리야 이게.
지팡이와 칼을 든 어느 늙은이는 모두가 자연법을 따라야 한다고 말했어.
지팡이랑 칼? 자연법?
그렇다면 우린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그건 바로 운명을 받아들이는 거야. 비록 허무로 가득 찬 삶일지라도 그 속에서 새로운 가치를 창조해야 한다는 거지.
조금 얘기가 어려운데...
아니야, 전혀 어렵지 않아. 세상 모든 것이 모호할지라도 그것을 비판하기만 해서는 안 돼. 방법론적으로 생각하는 게 중요하다고.
방법론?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못 알아듣겠어.
코미가 하고 싶은 말은 이거야. 낙타와 사자가 중요한 거야. 낙타가 사자가 될 때까지 말이야.
오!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못 알아듣겠지만 뭔가 엄청난 게 느껴져. 맞아. 내가 너무 나약하고 바보 같았어. 이젠 당당하게 행동하겠어.
힝, 너 멍청이까진 아니네. 조금 바보 정도구나. 나의 논지를 이렇게나 이해해낸 걸 보니 지능이 영 점 이 코미 정도는 되겠어.
고마워, 코미. 지금 당장 나랑 정령선에 가자.
네? 코미가 왜?
신라님을 정신 차리게 할 거야. 내 전기로.
근데 그걸 코미가 왜 같이 가줘야 해?
빨리 가자.
이거나!